자, 치아 보이게 한번 활짝 웃으면 네, 행복하게. 고개만 돌려서 눈을 한번 맞춰볼게요. 사랑스럽게. 자, 치아 안 보이게도 한번 미소도 한번. 네, 좋아요. 양손 다 허리. 네. 좋아요. 자, 자, 눈도 한번 맞춰볼게요.
자, 활짝 웃으며 끝낼게요. 하나, 둘. 만 좌우로 조금 더 돌리면서 입꼬리 많이 올려서 미소. 자, 고개
네, 신랑님, 신랑님 고개 위로 영혼을 담아서 활짝. 네, 그렇죠. 네. 자, 신랑님 고개를. 네, 그렇게.
신랑 이동원 군과 신부 김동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주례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히 선언합니다. 주례 김재훈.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신랑 입장.
인사를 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서로에게 인사.
어떠한 경우라도 항시 사랑하고 존중하며 어른을 공경하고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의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아, 목소리가 좀 작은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크게 하겠습니다. 맹세합니까?
네!
네, 큰 소리로 대답해 주셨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굉장히 쾌청합니다. 이젠, 어, 만물이 생동하는 봄이 이제 꽉 찬 봄이 된 것 같습니다. 며칠 뒤면 이제 춘분인데요. 어, 이런 좋은 날씨에 신랑 신부가, 어, 새로 시작하는 이 자리에 제가 주례가, 어, 주례를 서게 됨을 무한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정주, 전주이씨 가문의 외동아들로 태어났습니다. 대구 영남 삼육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에서 금속공예학을 전공한 훌륭한 예술 인재입니다. 전공을 살려 코오롱 계열사에서 신발 브랜드 관련 일을 하다 개인 회사를 지금 삼 년째 운영하고 있습니다. 김해김씨 가문의 일남 일녀 중 막내로 태어나 천안여고를 졸업하고 대학에서 경제학을 전공한 훌륭한 인재입니다. 경제학을 살려 무역회사에서 근무하다 경험을 기반으로 온라인 쇼핑몰을 창업하여 육 년째 운영하고 있는 훌륭한 씨이오입니다. 신랑 신부는 가족과 부모님들에게 효와 형제간의 우애를 다하는 정성과 노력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세상의 관계는 수직적 관계와 수평적 관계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부모님과 또 직장에서 사회에서 상하 관계, 그리고 앞으로 태어날 자식과 상하 관계가 존재합니다. 그리고 사랑은 유리알과 같습니다. 갈고 닦고 다듬으면 보석처럼 빛납니다. 하지만 조금이라도 소홀하면 상처가 나고 그리고 깨어지기 쉽습니다.
또 사, 사랑은 사, 어, 쌓인 곡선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 발자국 더 올라가려고 노력하고, 그리고 내리막이 있을 때는 두 사람이 꼭 손잡고 부둥켜 안으면서 한 발이라도 덜 내려가도록 노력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위로하고 그리고 먼저 칭찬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면 더욱 사랑을 키우는 말입니다. 사랑해라는 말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미안하지 않더라도 항상 미안해라고 말하기 바랍니다. 이 삶에서 두 손을 꼭 잡고 같이 걸어갈 너무나 고마운 두 사람이 만났습니다. 함께 바른 꿈 꼭 이루고 이루십시오. 다시 한번 소중한 시간을 내주셔서 이 두 사람의 새로운 가정을 시작하는 이 자리를 큰 행복으로 가득 채워주시는 여러분들께 그리고 어, 가족분들께 다시 한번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신랑 신부 축하합니다. 네.
빛나는 하루가 넌 행복했어요. 어떤 하루든 그대 함께라면 뭐가 필요하죠. 나 그대가 있지만 힘든 세상이 아니라 힘든 세상이지만 곁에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감사해요. 또 기도해요. 내 곁에서 변치 않고 영원하길 기도드리죠. 무려 우리 함께 눈 뜨는 아침과 매일 그댈 만나 돌아오는 집 앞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겐 사치라는 걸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일. 그래 사치 그댄 사치 내겐 사치. 행복이란 말이 난 행복했어요. 그저 그대의 작고 대마저도 기쁘게 하는데 사랑이란 말이 뭐 별거겠어요. 그저 이렇게 보고만 있어요. 입에서 맴돌죠. 나 그대가 있지만 거친 세상이 아니라 거친 세상이지만 내게 그대가 있음을 깨닫고 또 다짐하죠. 또 약속하죠. 그대 곁에 변치 않고 영원하길 약속할게요. 어, 아침과 내 그댈 만나 돌아오는 집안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라는 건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그대 사치, 그대 사치, 내게 사치. 내가 상상하고 꿈꾸던 사랑 그대를 정말 사랑하고 있다고 나만 할 수 있어서 믿을 수 없어. 정말 믿을 수 없어. 내가 어떻게 내가 감히 사랑할 수 있는지 말야. 이 밤과 매일 나를 위해 차려주는 식탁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라는 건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oh yeah. 매일 나를 위해 차려지는 식탁 나만의 그대 나의 그대 내게 사치라는 건 과분한 입맞춤에 취해 잠이 드는 그 사치.
그댄 사치 내겐 사치. 감사합니다.
자, 밝게 한번 웃고 끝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신랑님만 웃으면 끝날 것 같아요. 좋습니다. 하나, 둘. 웃으셔야 돼요. 네, 좋습니다. 그대로, 그대로 하나, 둘, 셋. 너무 좋아요. 자, 어머님 쭉 들어오세요. 네, 좋습니다. 자, 어머님도 차렷하면 저희가 매무새 맞춰드릴게요. 아버님, 화끈하게 한번 웃고 끝낼게요. 아, 좋습니다. 이대로. 자, 우리 옳지. 하나, 둘. 앞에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그대로 애들어 뽀뽀뽀. 자, 여성분들이 내려오시고 이쪽으로 넘어오세요. 네. 촬영합니다. 하나, 둘, 셋. 자, 신랑님 눈 크게 까르르 갑니다. 하나, 둘. 한 번 더. 하나, 둘, 셋. 자, 볼게요. 그대로. 그렇죠. 말하지 말고 신랑님. 하나, 둘, 셋. 어, 실장님, 게일이. 네. 자, 하나, 둘, 셋. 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